중고차를 경매로 산다? 부동산 경매 같은 법원 경매를 떠올리며 복잡하고 위험한 건 아닌지 생각하시는데 대기업에서 직접 운영하는 사설 경매장은 완전히 다른 시스템입니다. 경매는 매일 진행되며 매주 오천 대 이상의 매물들을 중고차 딜러나 수출업자가 낙찰받아갑니다. 일반인들의 경매 참여는 불가능하지만 경매 대행을 통해 소정의 수수료만으로 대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경매 대행의 장점은 뭘까요? 첫째, 차량의 신뢰성입니다. 자체 성능 점검 통해 내역 투명하게 공개된 차량만 출품돼 믿을 수 있으며, 둘째, 일반인 참여 없이 딜러들끼리의 경쟁이므로 당연히 시장 가격보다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는 도매시장이라 보면 되고, 셋째, 차에 대해 전혀 몰라도 저를 통한다면 차량 선정부터 낙찰 이전, 집에서 차량 받으실 때까지 발품 팔 일이 전혀 없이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겠죠. 입찰 방식 또한 실시간 경쟁 입찰로 버튼 누를 때마다 오만 원씩 올라가고 마지막 누른 사람이 낙찰받는 구조입니다. 그러니 예산 안에서만 도전하면 되니 투명하고 합리적이겠죠. 믿을 수 있는 차를 가장 싸게 사는 법 경매장에 있으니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